반갑습니다. 해선딘입니다. 유월 십일일 수요일 오전장 대기 중입니다. 어제는 상승, 상승, 지금도 상승, 감 떨어져가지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근데 지금 제가 잠깐 보니까 미국, 중국 지금 그 협상 중 이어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오늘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음, 미중 무역협상, 그죠? 미중 무역협상 기대감 상승. 거기다 오늘 씨피아이, 씨피아이 수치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제가 보니까 약간 매도 쪽인 것 같은데 느낌은 그대로 나온다면, 예상치대로 나온다면, 예상치대로 나온다면 매도 쪽이니까 씨피아이 발표 전까지는 매도가 우위 있다고 봐야 되는데 미중 협상 때문에 스타트
매도 주문이 접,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가 일 분봉 육십, 오십오, 삼십팔, 삼십칠, 오십육 정도면 손절, 삼십칠이면 청산. 아 정말 잠깐만, 오십팔 점 영영이네요. 오십팔 점 이오 손절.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견고하다고 상승이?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개장하고 이만 이천, 이만 이천이. 일단 방향이 맞아야 되는데 지금 아 자꾸 손절하게 되네 요새. 어제 응원을 너무 열심히 했나? 지금 매수니까 이렇게 되면 시가까지 참아봐야 되고, 사십오, 육십, 십오 포인트네. 청산을 지금 육십구, 칠십, 돌파, 이거 이만 이천, 아, 이만 이, 이만 이는 좀 멀고, 오 분봉상이 지금 매도 지지를 뚫긴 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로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조금 계속 침체기 횡보 추세로 있던 곳이라서 개장하고도 일곱 시에 개장했는데 계속 이랬잖아요. 그랬다가 일곱 시 오십 분, 여덟 시부터 움직이기 시작해가지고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줬고, 그리고는 어쨌든 계속 박스권처럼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칠십삼, 구백삼십, 그럼 오 분봉 육십이 평으로 잡아도 구백사십, 시가 사십오. 그래서 시가 결론은 사십오, 사십이면 손절 고민해야 된다는 얘기고, 청산은 지금 뭐 max로 잡아도 칠십삼? 일단 여기를 뚫어주는 게 중요한데 뚫어주고 있긴 합니다. 여기 지금 계속 싸웠던데 지금 여기서 골드 cross, dead cross, 골드 cross, dead cross, 지금 여기가 지금 거의 장난 아닌 곳이, 아니 장난 아닌 곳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살짝 뚫는다고 해도 다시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박스권이잖아요. 칠십에 나오자. 칠십. 칠십까지는 보겠어. 십 포인트는 보겠어. 지금 손해가 좀 있기 때문에, 아, 참. 이백삼십오 분. 십 포인트를 봐도 마이너스네. 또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어저께 그 쉬었잖아요. 쉬면서 생각해 봤는데 이게 지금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제가 하는 매매가 장 초반에 방향을 딱 잡고 일단 첫 번째 진입 손절 청산을 하고 이익을 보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가는 그런 매매인데 제가 이렇게 보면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매매도 그랬지만 첫 번째 진입이 지금 잘 안 맞는 상황이 오, 있거든요. 그 원인이 뭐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clears throat> 첫 번째 움직이는 게 나름대로 좀 크게 가줘야 그 방향대로 크게 가줘야 되는데 지금 계속 뒤죽박죽 하잖아요. 진입을 하면. 아, 나 미치겠다 정말. 이 원인이 지금 개장하고 아홉 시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오전장 아홉 시 스타트 하면서 싸우기 때문에 그게 좀 심하니까 본장도 그렇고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요런 시기에는 너무 초반에 덤벼들어서 하기보다는 아, 이러지 말자 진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죽겠다 진짜. 육백육십 불 아침부터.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가 계속 연출되기 때문에 본장 시작할 때, 주간장 시작할 때 이때 노리는 매매가 지금 요새 조금 안 맞는 게 아닌가. 그 원인이 그거 같거든요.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러니까 지금 미중 무역 협상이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지금 분위기가 좀 어떻게 돌지 어떻게 돌아갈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크게 보면은 상승이긴 한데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오전 매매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두 번 다 했기 때문에 오후에 이걸 마무리하면서 아, 한 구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야, 아 뭐야 진짜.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씨피아이 매매가 지금 일 분봉 육십이 평 넘어, 넘어, 넘을, 넘을 수 있을까요? 말을 자꾸 더듬게 되네. 음. 미중 무역 협상의 긍정적인 기대감이냐, 아니면 지금 씨피아이나 피피아이에 대한 어떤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는 데에 대한 공포감이냐, 어느, 어느 게, 어느 쪽으로 할 거냐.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 두 개 같거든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하고 협상이 잘 돼서 시장이 환호하면서 상승을 더 가느냐, 아니면 지금 씨피아이나 피피아이 발표치가 좋지 않기 때문에, 예상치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대로 발표가 된다면 좀 하락이 예상돼요. 그러면 그쪽이냐, 두 개가 지금 요새 어제, 오늘하고 내일의 화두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느 힘이 더 세느냐. 베팅은 보시는 분이 생각하셔서 하셔야죠. 저는 사실은 미중 무역협상보다는 씨피아이인데, 걔네가 미중, 미국하고 중국이 협상이 잘 될 수 있을까? 씨피아이는 좀 그래도 시장이 예상하는 예상치가 있는 거니까 오늘 내일은 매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지금 매수인데 난. 아, 정말 이 안에서 했어야 되는데, 이 안에서 매수 매도 여기야. 매수 매도 반대로 들어갔어. 어떡하냐. 계속 마이너스네, 계속. 아, 아, 또 돌아버리겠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완전 꼬였네요. 지금 또 매수 아니야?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천오백 불 마이, 아니, 천, 어, 오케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천 불 마이너스. 천 불을 벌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오전 매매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진짜 이러다가 진짜 할 수 있을 때 못하니까. 아, 진짜 씨. 어떡하냐 이거. 오늘 죽음의 프리장인데요. 해외선물 법인지원 서비스 법인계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법인계좌는 국내 증권사 매매로 실체결이기 때문에 먹튀나 출금 지연, 단타나 scalping 금지 등이 없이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여계좌 사용하셨다가 먹튀나 매매 제한으로 피해 경험이 있으신 분, 법인지원 서비스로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고요. 또 개인 계좌 사용하고 계시는데 어, 계약 건수를 늘리고 싶으신 분, 레버리지 높게 늘리고 싶으신 분 역시 법인지원 서비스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해외선물 매매 법인지원 서비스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오후장 들어가서 씨피아이 매매까지 해서 파이팅 해보고 본장 때 플러스로 일단 요거 맨징부터 본장 때 플러스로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붙어갖고 해야 되겠는데. 으아! 시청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